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입니다. 이 시간 함께 일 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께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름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각 성도의 처지와 상황에 맞춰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를 동일한 마음으로 대해야 하지만 똑같이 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영적 상태, 경제적인 형편, 사회적 위치, 감정적인 상태에 따라 적절한 돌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차이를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공동체에서 연로한 사람은 아버지와 어머니를 대하듯 하고 젊은 남자와 여자는 형제 자매처럼 대하라고 명령합니다. 즉 모든 성도를 가족으로 여기고 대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 가운데 함께하는 이들을 당신의 형제, 자매, 어머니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는 최선을 다해 가족을 책임지고 보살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수준에 머문다면 세리의 사랑, 지극히 인간적인 사랑일 뿐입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은 혈연을 넘어 더 넓고 큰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성경은 과부와 고아를 돌보라는 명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태도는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과부를 존대하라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성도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조직도 모임도 개인도 자신의 것으로 과부를 도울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존대하고 긍휼히 여기는 자들만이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모든 과부를 도우라고 명령하진 않습니다. 부양할 가족이 있다면 그들이 과부를 돌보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인간관계의 기본 단위가 있습니다. 바로 부부 그리고 가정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먼저 세워야 할 곳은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가정을 소홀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열심을 다해 섬긴다는 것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과부 중에 어떤 자들은 공동체의 과부 명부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육십 세가 넘은 자들로서 오랜 세월 가정과 공동체에서 자신의 책임을 다한 자들입니다. 교회는 그런 사람들의 생활을 책임졌습니다. 이런 과부의 모습은 진정한 공동체에서 인정받아야 하는 신앙의 표본입니다. 자신의 가정에 충실하고 나그네를 대접하며 겸손히 다른 성도를 섬기고 모든 선한 일을 한 것은 모두에게 본이 되기에 충분합니다.
젊은 과부는 과부의 명부에 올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아직 젊고 다양한 가능성이 있기에 맹세를 저버릴 수 있었고 공동체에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젊은 과부는 재혼해 가정을 잘 돌보면서 신실한 성도로 살아갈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으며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부부가 되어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고 서로의 형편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누구든지 성심성의껏 대하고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처럼 여겨야 합니다. 지체의 어려움을 돕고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권고하고 사역의 우선순위를 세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원리에 따라 우리 모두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는 데 힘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